딱 해주고 딱 여기다가 울돌목 작전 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벌레캣! 나이스.
플레이.
좋아 좋아.
<laughs> 밖에 있다가 기초가 좋긴 한데 그냥 저렇게 올릴게요.
딱.
영컷.
나이스. 완전 싸먹었어. 완전 왼쪽으로 다 몰았어. 나이스 오밍밍.
이겼다. 미코가 틱을 좀 봐주면 좋은데 제가 붙어 있어가지고 약간.
틱을 봐줄게. 틱을 봐줄게.
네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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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갉아먹을게. 차라리 애인이라도 나한테 빼게끔.
네네. 아이고. 나이스.
잡기는 했거든. 잡기는 했는데
근데 이거 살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지.
나이스. 야. <laughs>
맹코는 살아버려.
그래서 미코 궁 있으니까.
오케이. 한번 가볼게.
근데 바이론이
거스를, 아, 거스가 근데 지금 어쩐데?
나이스.
자,
야.
아, 안녕하세요. 오늘의 초대 손님, 브롤스타즈계에 제가 알기로 이 트로피 점수도 상당했습니다. 이게 트로피가 좀 변경되면서 좀 간접적으로 너프를 받았던 우리 오밍밍님 반가워요. <laughs> 인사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저 이제 옥민이라고 하고요. 네, 처음으로 목소리를 까게 됐는데 <laughs> 아, 부끄럽습니다.
<laughs>
떨리고 너무 <laughs>
아, 다 했나요?
아,
인사 다 됐나요?
네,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더라고. 나도 놀랬어. 그리고 나 존댓말 안 할게. 원래 존댓말 안 하거든, 밍밍이랑.
아, 네네.
자, 밍밍이랑 이제 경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목소리 최초 공개 맞죠? 아, 맞지?
네네, 맞습니다.
오케이. 잘생겼다고? 뭐, 보이나? 너가 닉네임이 뭐지? 막 바꾸던데, 계속?
저 그 편리장 22 그 위에 있는 거.
아, 셸리 장인 22. 자, 한번 딱 초대해주고.
아이고.
또 영광으로. <laughs> 자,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아,
우리 선배님의 전력 한번 보고 가야 되겠죠? 슛. 와, 어마어마하다. 역대 최고 기록 11111. 이거 혹시 맞춘 거니? 나 솔직히 좀 궁금했었어. 11111 이거 맞춘 거야?
맞추는 거죠, 네. 저 맞추려고 노력해가지고 힘들었어요, 지금.
아, 일부러?
네네.
와. 맹지형 형은 왜 저렇게 못해? 너 나갈래? 도윤아?
자, 오늘의 맹지는요, 여러분들. 우리 오밍밍님을 초대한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냐면은, 맹지는 과연 지가 못해서 마스터를 못 가는 것인가, 또는 팀원 탓인가를 증명해보는 시간을 한번 밍밍님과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과연 밍밍님과 함께 하면은 연승을 해서 쭉쭉 올라가는지, 그리고 피드백을 좀 들어서 뭐 이제 맹지형 요거 꺼내, 뭐 요거 뭐 이때 일로 가줘, 요런 피드백을 통해서 좀 선배님한테 배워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밍밍아, 요런 식으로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볼게. 어때?
네네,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따라라라. 아, 나 너무 영광인데 밍밍아.
아, 뱀초.
아, 뱀초 우리 손풀기 좋잖아.
어.
손풀기.
제 배는 그 셸리나 그런 거 될까요? 셸리나 로사?
아, 진짜. 아니, 보타라 버즈를 밴 안 해?
이게 보면은 그 저희가 선픽이니까 그런 유리한 픽을 가져올 수 있어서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그러면 내가 로사를 날릴게, 그러면. 오.
네네.
와. 아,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제 보어 살아가지고 먹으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콜트랑 니코면은 그 부스를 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원거리 견제 되는 거 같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진 같은 거?
그러면 진, 네가 할 거야, 내가 해야 돼?
뭐 보나 진 중에 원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나는, 너가 잘하는 거래. 나 너가 잘하는 거. 진짜.
그럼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네가 진, 오케이, 오케이. 너 게임 한번 해볼게. 내가 어느 쪽으로 갈까?
그냥 같은 라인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다 셋이.
아, 같은 라인으로. 우리 저 블루, 저건 어떻게 해? 저 파랑별.
저는 그냥 무리하게 저렇게 잡아주면 되는데. 나이스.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어?
막 해줘, 그냥. 지금은 네가 선배기 때문에 이거 내가 정확하게, 아, 내가 존댓말을 쓰고 너가 반말을 할까?
네네. 아, 그럼 좀 어떡한데.
그거 좀 빡세.
<laughs> 편하게.
오케이, 오케이.
네네.
오케이, 편하게. 샌디 좋은데? 잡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내가 못 오케이, 오케이.
이브 궁 깔렸어요. 조심.
살짝 뺄게. 살짝, 뭐, 살짝 빼라. 뭐 이런 거 좋아. 빼, 빼, 빼! 이런 거. 그럴 때 말을 빨빨 해줘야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커버.
편하네? 아, 나이스, 나이스.
하는 것 같아요. 나이스.
저 온다.
뛸게요. 아, 아, 예.
아, 까비, 까비.
<laughs> 못 보신 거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끌을게 하고 못 끄는 모습 인간적이고 좋아. 오케이! 자, 고맙습니다. 뭐, 목소리 안 좋아도 돼. 아, 확실히 뭔가 진짜 너는 찐 마스터잖아.
아이고, 아이고.
뭔가 안정적이긴 하다. 이게 느낌이 진짜로 내가 일부러 지랄하는 게 아니라 이게 진짜 뭔가 이게 좋다. 뭔가 따뜻하달까?
살짝, 이부공, 이부공.
조금 내리죠 이거 라인. 입 공 깔려가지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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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것 공 차가지고
오케이.
때리면 되는데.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laughs>
좋아, 좋아.
민저 이거 하나 짧이라가지고.
살짝 올릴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얘들 완전 안녕, 안녕.
올라오니까 같이 이렇게 상처 먹으면
나이스.
가젯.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살짝 그냥 견제 딱 해주고, 견제 딱 해주고, 딱 해주고, 딱 여기다가 울돌목 작전 해주고. 나이스!
나이스.
발레캣! 나이스, 좋아, 좋아.
빅플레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끝났네요. GG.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진짜. 아, 이거는 뭐.
어어, 아이고. <laughs> 홀트가 이렇게 들어오네.
자. 야, 이거, 이게 일하고 와야 되거든?
맹데스?
Let's go! <laughs>
가자, 가자.
Yo, come on! 맛있다. 우리 첫 번째 경기 좀 어땠어? 좀 10점 만점으로 이 좀 분위기가.
솔직히 말해 상대가 못해가지고.
아, 상대가 못해. 아, 너무 좋다. 그런 거 너무 좋아. 우리 애들이 다들 입 닥치거든. 그러니까 실력이 낮았다.
내가 맹지 밑에. 한 저 아래 맹지. <laughs>
<laughs> 그거는 좀 그런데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맹지보다 하수였다. 깐깐. 나는 여기 뭐 펄 좀 좋아하고 뭐 바이런
사실 RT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펄도 좋을 것 같고, 펄 RT 정도? 형 원하시는 분.
RT는 내가 못 맞추거든. 그럼 펄로 한번.
아, 네, 펄 하면 돼요, 그러면.
그거를 계속 생각을 해요. 못 맞춘다는 거를 계속 그거 생각을 <laughs> 해줘야 되거든.
<laughs>
<laughs> 야, 멋진데 마스터. 내가 오른쪽을 보면 되는 건가?
밑에 있다가 기스면 좋긴 한데, 그냥 끌고 올리셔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컷.
나이스.
이거, 이거, 이거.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나이스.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laughs>
아, 진짜 고통이겠다, 쟤. 이거 까딱 잘못하면, 맞지, 진이?
아이고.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아.
<laughs> 밍밍아, 네가 1.5인분이고 내가 0.5인분이래. <laughs>
근데 어느 정도 맞는, 아, 아닙니다. <laughs>
아야, 좋아, 좋아. 내가 네가 하는 건 듣지. 저놈들 건 안 들어도. 어?
조심.
이 새끼가 미쳤나 이게.
뭐지? 나이스.
맹폴한테
진영, 아이고.
바로 커버 해줘버려 나는.
나이스, 좋았다, 이거.
어때? 아, 그렇지.
뱅펄. 야.
맹폴은 뭐 보증수표니까. 그렇지! 자, 이거 근데 무빙은 배우는 영역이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진짜 짬밥이 그러니까 하면서. 이 새끼가 야 돌았나 씨.
이건 이제 에이징 컵. <laughs> 아, 나이스.
<laughs> 애들이 니 건 다 멋지다네. <laughs> 새끼들 진짜. <laughs> 자, 집중, 집중.
아야.
이겨야 돼 일단. 아, 살짝, 살짝, 살짝 밀리네.
아, 저 이거. 아.
아, 그렇게. 이럴 때는 내가 깔끔하게
그냥 죽으실 것 같은데. 아이고.
궁이라도. 근데 궁이 의미가 없겠네.
이거 궁으로 이거를 저돌 좋거든.
알았어, 알았어. 그런 거, 그것도 딱 주면 형은 바로 쓰지. 네가 원하면. 어?
원래 궁.
나이스, 나이스. 이거 잘 막았다.
아이고. 궁 있으니까 이걸로 좀 끄면 되는데.
아, 그러니까 진이 저렇다니까? 악기똥, 이 새끼들.
인들이 좀 <laughs> 갈 뻔했네.
잠깐 집중할게.
네네. 근데 진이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좀 어려워 보이네.
그러니까 끌고 죽어도 되는데.
레오나트 레오나트.
아, 이거.
아, 끝났다.
아, 진짜.
레온 지금 온다. 그렇지. 2층? 아, 끝났네요. 아,
아.
진영님.
아.
네.
<laughs> 완전 잘 피했거든, 지금.
오.
이 새끼 화끈하네.
좋았다.
잡아버려!
잠시.
죽어! 그렇지.
나이스. 뱅폴.
이거 괜찮지? 어!
아이고, 진영이 또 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잘했다, 잘했다. 살짝 사리고.
근데 이거 죽으신 거 아니죠?
아니, 큰일 나지. 난 저런 애들이랑 달라. 딱 알거든. 딱 사려주면서.
맹지TV 역시.
그렇지. 벌레 컷! 새끼가 어디서, 이씨.
나이스.
<laughs>
피럼님도 어서오시고요. 뭐라고?
공 들어온다.
끌어봐!
어, 끌어, 끌어, 끌어. 아유, 이씨.
<laughs> 아니, 눌렀으니까. 어?
열심히 해지.
야, 이 새끼 무빙 야무진데?
환상적인. <laughs>
야, 이 새끼 존나 깐족깐족 잘 되는데.
간다, 이거. 아, 아깝다. 까비, 아.
아, 순간 판단이 빨리 해야 되는데. 일단 레온 오른쪽 보여? 레온 오른쪽 보인다.
네네. 그냥 진이 좀 공격적으로 좋을 것 같아.
아, 까비!
까비야.
완전 싸먹었어. 완전 왼쪽으로 다 몰았어.
컷, 이겼다.
나이스 오밍밍!
굿. 끌자, 끌자.
이 새끼가 나이스!
아우, 나이스.
이거거든! 그렇지!
야,
자, 아.
좋았다, 좋았다.
어? 그럼 맹댄스 혹시 집에서 혼자 가능하나?
<laughs>
되겠냐, 이씨. 팍! 너무 버스 아닌가요?
맹신청.
아, 근데 밍밍아, 너무 버스 아닌가요?
네.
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 솔직하게.
솔직히 지금까지 본 게임에서 맹지님은 최소 1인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들었어? 들었냐고, 이씨. 아니 오늘 밍밍이랑 솔직해지기로 했다니까. 밍밍이 이제 솔직하게 하는 거야.
그쵸. 예. <laughs>
아, 그초하고 그 뒤에 흐헤헤 해보면 애들이 재밌어지거든. 밍밍아.
네네.
<laughs>
이 틱이 혹시 그레이 있어요, 그레이?
아, 그래 안 되는데.
아, 1, 2. 그럼 미코 가죠.
미안해 미안해. 믿고 가자고. 오.
예. 맹코.
오케이, 보여줘야지.
마스터.
이거를 먼저 먹을까 먹지 말까?
먹는 게 좋죠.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아마 안 그래도 왜냐면 먼저 먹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뛰어들어야 되다 보니까 틱을 좀 보고는 있거든.
지만 않으시면. 미코가 틱을 좀 봐주면 좋은데 제가 붙어 있어가지고 약간.
틱을 봐줄게.
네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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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갉아먹을게. 차라리 애인이라도 나한테 빼게끔.
네네. 아이고. 나이스.
잡기는 했거든. 잡기는 했는데
근데 이거 살 수 있으니까. 예.
살 수 있지.
나이스. 야. <laughs>
맹코는 살아버려. 그냥 얘만 이래 되는 게 문제야. 여기서 맹콤보 바로 박지. 아, 이러면 조접근 했는데, 아, 쉣!
나이스.
<laughs> 자, 맹콤보 준비해주고.
아, 아이고.
아, 이거 살짝 우리 해야 되네.
틱이.
오, 나이스.
아, 이거는 그냥 어쩔 수가 없다. 잡기는 하는데.
그래도 미코 궁 있으니까.
오케이, 한번 가볼게.
근데 바이런이
거스를, 아, 거스가 근데 지금 어쩐데?
나이스.
자, 와, 근데 이게 또 되는 이유를 내가 정확하게 알지.
야,
이게 따라와 준다니까, 밍밍이는. 우리 솔랭은 안 와, 밍밍아.
랜덤 현실이죠 그게.
아, 그래? 아, 맞아.
아쉬운.
그게 맞긴 하다, 진짜. 근데 그러고 미코 탓이야. 그것도 맞지. 솔랭은 맞지?
그 이미지가 너무 별로라 가지고 살짝.
이미지가 왜 그런 거 같아? 네 개인적으로 미코의 이미지는 왜 그러니?
미코가 좀 총캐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래가지고 약간 모티스나 펜 같은. 나이스.
따! 나이스. 좋은데? 이기고 있으니까 살짝.
바이런이 그래도 네.
아, 틱을 봐줘야 되는데 저 새끼가 거스 옆에서 안 떨어져.
보스를 좀 밟아봐. 난이가 안.
야, 이거 내 절대 못 잡거든?
어어어어어어. <laughs>
<laughs> 밍밍아 미안하다. 어! 나이스. 아, 이거 근데 진짜 한 발, 한 틱 차인데, 이거 진짜.
그러니까 이게 1킬 차이로 끝나가지고 게임. 아, 나 죽나 이거. 아이고.
아, 야, 더러운 거 같는데? 아이고, 바이런아 미안하다.
바이런 형님, 아이고. 나이스. 오. <laughs>
해주지. 이거 살짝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올라와 줄 수 있나?
아이고. 됐다.
와, 미친.
아, 나이스.
와, 내한테 취하는데 밍밍 어떡해. <laughs> 잠깐, 살짝 뒤로, 살짝 뒤로.
<laughs> 아, 네네.
뒤에서 미코가 유리한 곳에서. 나이스. 도망가 버리면 되지.
나이스.
나이스. 자, 완전 유튜브 각. 오케이. 아, 오늘 그래도, 아니 근데 이게, 아, 여기서 이제 그거는 좀 네가 한번 짚어줘야 돼. 그러니까 진짜 이거 내 냉정하게 이 경쟁전 시스템이, 아, 지금 맹지가 마스터를 못 가는 이유의 가장 큰 1번이 뭐라고 생각해? 딱 네가 해보니까.
아니, 그 경쟁전이란 그 모드 자체의 문제에서 아니면 맹지님 플레이의 문제.
아, 그러니까 뭐 플레이가 될 수도 있고 뭐 내 실력이 될 수도 있고 시야기어의 부재일 수도 있고.
플레이는 <laughs>
아, 진짜 이거는, 아, 형이 뭐, 형 또 더럽게 뭐 그런 말 했다고 <laughs> 오케이 맹민크루 해체 이런 거 아니거든.
이게 플레이어들이 <unintelligible>
진짜 네가 봤을 때 진짜 경쟁전 이 시스템의 문제든 형의 실력이든 뭐든 간에 딱 해보니까 딱 1번이 이건 거 같다 하는 거.
제가 그동안 맹지님 방송 건데 살짝 그 폭탄팟이 많아가지고 막 이기면 막 2층 오르시고 지면 200 떨어지고 일단 그게 문제고
폭탄파. 맞아 맞아. 일단 그것도 문제고.
그 픽이 너무 없으신 것 같아요.
픽이 너무 굳었다고?
지금 보시면은 거스 같은 것도 픽이 좋고, 네, 거스도 좋고 주주도 좋고 펜이나 발리도 픽이 좋은데 좀 좋은 캐릭터들이 다 1레벨에 있는 것 같아서.
픽이 너무 안, 아. <laughs> 뒤끝 있대. <laughs> 아니 진짜 없고.
아니 뭐.
그냥 내가 근데 궁금한 거 요거 하나는 내가 진짜 물어보고 싶었거든. 잘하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었던 게, 그러니까 좋은 픽은 나도 알거든 사실.
네. 네네.
그러니까 못하지만 좋은 애를 하는 게 맞아, 안 좋지만 잘하는 거 하는 게 맞아? 네가 딱 봤을 때.
아, 이것도 어려운데.
요거 엄청난 딜레마가 있잖아, 맞지?
아, 그쵸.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못해도 픽적으로 좋은 걸 가져올 것 같아요.
아, 못해도 픽이 좀 좋으면 중간은 간다, 뭐 이런 쪽인가?
네. 뭐 정 안 되면은 막 그 팀원이랑 스왑해도 되고.
아, 좋은 애를 꺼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진짜. 아, 오늘, 나 진짜 너무 재밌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 밍미야, 다음에도 한번 시간 날 때 괜찮겠어?
아, 뭐 연락 주시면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 밍밍이가 우리 그래도 한 150분 정도 계시니까 딱 너 유튜브 딱 마무리 인사 한 번만 탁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어떤 식으로 할까요? 그거는?
아, 뭐든 상관없어. 그냥 이분들한테 딱 뭐 한마디 하고 싶은 말. 야, 이 개새끼들아 이런 거만 아니면 되거든.
아, 그 제가 오늘 떨려가지고. 아, 네. <laughs> 감사하고 봐주셔서 다음에 또 <laughs> 기회 되면은 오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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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는 다 잘하고 넌 잘생겼고 목소리도 좋대. 너는 합격이다, 야.
아,
<laughs> 먼저 여러분들 우리 밍밍님한테 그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어. 밍밍 다음에 또 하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고마워. 안녕. Let's go.